저희가 4월 15일 골드랑 프루토노블레를 할인 행사를 해드렸어요. 근데 그때 좋아들 하셔가지고 그때 완판이 됐었어요.
그때 못 구입하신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요.
<laughs> 네, 그래서 전 제품 다 4월 말에 소진이 돼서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없어가지고요. 네. 유기농 인증만 받은 게 아니잖아.
디메터 인증이라고 정말 드문 인증서예요.
예.
저희가 올 때마다 자랑을 하는데 이제 경작부터 생산 관리까지도 인증기관이 다 관여를 해요. 그래서 생물의 다양성, 400종 이상 생물이 농장에 살아야 되고 생태계를 보존해야 되고 토양이나 유전자 변형이나 이런 걸 다 금지하고 있고요. 생태도 도와야 되고 사회 환경에도 좀 책임을 져야 되고 이런 걸 강조하는 인증서예요. 제가 이번에 5월 달에 스페인 올리브오일 전시회를 갔잖아요. 또 디메터 인증을 받는 농장을 찾아보려고 하는데 다 이미 제가 아는 농장들 늘어나질 않아요. 전부 다 기업화돼 있고, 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죠. 쉽지 않죠. 올리브 오일을 살 적에도 이렇게 이렇게 드셔보세요. 내 목을 따끔하게 뭔가 어떤 영향을 주는가 안 주는가, 그거는 신선도랑 관계가 있잖아요.
그럼요.
이거는 정말 맛이 특별합니다. 이건 맛이 특별해서 조금 나 여태까지 먹어본 올리브와 좀 다른 거 이런 거 뭐 없을까 생각하신다면 한번 드셔보시는 거 저는 권해드리고.
근데 6월이다 보니까는 야채들도 많이 나오지, 이제 허브들도 마트 가시면은 이제 쉽게 구하실 수 있거든요.
맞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어떻게 먹는 건가, 이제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올리브오일이랑 맛있게 드시라고 여름철에 지금 샐러드 한창 먹을 때잖아요. 딜은 여기만 먹어요. 그리고 요 줄기 같은 경우는 이제 서양 사람들은 야채 수프 만들 때 그때 쓰는데, 이제 저희는 요것만 가지고서 사용을 할 거예요.
딜은 또 보통 일반인들이 잘 안 써봤잖아요.
네, 그래서 딜 같은 경우는 아주 쉬워요. 요 이파리만 해서 요렇게 놔서 요렇게 놓으면은 지금 요거를 갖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일에다가 담가 가지고 요런 병에다가 담아서 오일에다가 담가 놓고 냉동실에다 두셔도 돼요.
씻고 뭐 하고. 아, 네. 네.
지금 샐러드를 하나 준비를 할게요.
네.
샐러드를 하나 준비를 할 건데, 샐러드를 집에 있는 야채,
샐러리.
네, 샐러리 있으시면 샐러리 넣으시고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네.
네, 지금
가나다 샐러리 향이 좋아요.
네, 이 샐러리도 마찬가지로 요 대만 먹는데 요 이파리도 스프에 넣어 먹어요. 마녀 스프.
맞아요. 네.
네, 마녀 스프 이제 그런 거에.
버릴 게 없어 사실.
네, 그래서 저는 사실은 대표님도 아시다시피 제가 요리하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터프하게 이렇게 쓸어서 숭덩숭덩 쓸고, 제가 토마토 소믈리에라고 그럴 만큼 토마토를 좋아하는데 여러분들 요런 토마토 사셔야 돼요. 요렇게 노란기 있는 거. 병아리콩을 갖고 왔는데요. 여러분들 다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죠? 병아리콩은 꼭 물이랑 삶은 물이랑 같이 보관하셔야 돼요.
같이 해야죠. 네.
안 그러면 딱딱해지고 맛이 없어져요.
네, 네.
짠!
저는 요즘 오생께서 알려주신 병아리 콩과 올리브 오일로 만든 후무스와 또 토마토 마리네이드 만들어 먹는데 너무너무 맛있어요. 모찌조양님, 저는 노블레 5리터 구매 후 매일 아침 공복에 2스푼씩 복용하고 있습니다. 딸아이도 잘 먹고 있습니다. 색깔도 너무 예쁘고 톡 쏘는 듯한 매콤한 목 넘김도 기분 좋습니다. 5리터라 양이 많은 듯 하지만 매일매일 마시다 보면 어느새 통이 가벼워져 있습니다. 지금도 올리브빵에 올리브오일 발사믹 식초 발라서 먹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오일들은 눈에 들어오질 않는데 어떡하죠?
지금 제가 준비한 게 요 토마토 주스인데요. 토마토 마리네이드 많이 해 드시잖아요. 근데 마리네이드는 이제 토마토 껍질을 다 까는데 저는 이걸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이렇게 칼집을 냈어요. 그러니까 포크로 요렇게. 네? 네.
네, 거기서.
포크로 요렇게 하면은 얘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한 15분 정도 끓이잖아요. 그러면은 터져.
네.
네, 토마토가 터져. 그래서 이 안에 있는 토마토 즙이 다 우러나요. 네, 그래서 양파랑 같이 토마토를 15분 정도 가열을 한 다음에,
아, 양파도 가야 하는군요.
네네, 양파를 넣으면은 단맛이 더 가미가 돼요. 그리고 소금 10g 정도, 토마토 2kg에 물은 600ml, 그리고 소금은 10g 이렇게 넣었어요. 그리고 양파는 1개 반 이렇게 넣었는데, 그러면은 얘가 물이 충분히 우러나와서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요렇게 돼요.
600ml에다가 도마도 2kg?
네, 2kg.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뭐를 넣냐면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파슬리를 올리브오일에다가 절여놨어요.
좀만 내려서, 네.
네, 파슬리를 올리브오일에다가 이렇게 다져서, 네,
넣어놨다가
넣어놨다가 여기다가 섞어.
음,
네, 얘랑 섞으면은 색깔이 예쁘게 돼요. 그리고 파슬리 향긋한 맛이 올라오고 병 소독한 다음에 두면은 한 달도 드실 수 있어요.
어, 음, 아, 음,
네, 냉장고에다 두고. 그러니까는 지금 한창 맛있을 때, 토마토 맛있을 적에 왕창 만들어 놓으시고, 네, 그리고서 드시는 거죠.
음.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해로이 수입해 오시느라고 너무 애쓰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